예, 안녕하세요. 그럼 준쌤의 영단어 암기법 오늘 26번째 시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어근부터 다시 보도록 하죠. 우리 지난주 살펴봤던 pre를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re가 뭐였었어요? 앞, 미리, before 의미의 뜻이었었죠. 여기서는 몇 가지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preface. Preface가 뭐냐면은 자, 얼굴 앞에 있는 거네요. 그죠? face 앞이니까 이 뜻이 뭐냐면 얼굴에서 책을 의미합니다. 책의 내용 앞에 있는 것, 책의 얼굴 앞에 있는 것. 즉 뭐냐면은 머릿말이나 서문을 가리키죠. 이게 preface예요. 그리고 우리 prejudge. 자, judge는 판단하다는 뜻이죠. 판단하다. 그럼 pre니까 미리 판단하는 거죠. 그래서 성급히 판단하다 혹은 속단하다가 바로 prejudge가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비슷한 표현인데 우리 prejudice. 이게 되게 중요한 단어입니다. prejudice인데 이 judice라는 단어도 위에 있는 그 judge랑 비슷한 개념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판단하다, 뭐 이렇게 평가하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미리 판단하는 건데 이것은 약간 prejudge랑 약간 다른데 이것은 선입관, 편견 그 뜻이에요. 그러니까 미리 판단하는데 아, 얘는 이럴 거야. 얘는 어떤 아마 이렇게 될 거야 라고 미리 생각해버리는 어떤 선입관, 편견을 prejudice라고 표현해 줍니다. 그래서 특히 이 표현을 아시면 좋아요. Have a prejudice against 하면은 뭐뭐의 선입관이 있다라는 중요한 숙어입니다. 잠시 예문을 보도록 할게요. 자, 또 하나 우리 preserve. 자, 우리 preserve는요, 이 pre 플러스 reserve를 줄인 겁니다. reserve가 뭐예요? 보존하다, 예약하다. 그죠? 미리 뭐 보호하다, 예약하다. 그러니까 pre니까 미리 보존하다, 미리 예약하다 해서 그냥 우리가 보존하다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문을 보시겠습니다. My teacher has a prejudice against Asian students. 아까 우리 have a prejudice against 뭐뭐에 선입관이 있다 했으니까 내 선생님은 아시아 학생들에게 선입관이 있다. 그런 의미가 되겠네요. 자, 요 단어 보겠습니다. 이것도 우리가 알아볼까요? 자, 우리 발음이 yearn. Yearn이죠. Yearn. 예, 뜻이 뭐냐면 갈망하다, 동경하다. 이것도 역시 중요한 어휘입니다. 갈망하다, 동경하다. 참 외우기 쉬워요. 동네 꼬마들이 연 날리기를 갈망하다. 왜 그런 노래도 있죠. 뭐 동네 꼬마 녀석들 뭐 연 날리기. 그래서 동네 꼬마들이 연 날리기를 갈망하다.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yearn for로 주로 많이 쓰여요. 그래서 yearn 뒤에 for가 오면 그 뒤에 명사가 오는데 뭐뭐를 갈망하다는 뜻입니다. 또 혹은 가끔가다 yearn 뒤에 to가 오기도 해요. to 뒤엔 동사가 오게 되는데 이것은 뭐뭐 하기를 갈망하다. 주로 yearn for로 많이 쓰입니다. 예문을 보실까요? He really yearns for someone to talk to. 그는 정말로 얘기할 누군가를 갈망하다. 되게 외로운 모양이죠. 자, 두 번째, he really yearns to go back to his hometown. Yearn to죠. 그는 정말로 그의 고향으로 돌아가기를 갈망하다. To 뒤니까 동사가 나왔고 for 위에는 그 명사가 나왔네요.
자, 우리 이것도 역시 중요한 동사죠. 자, 우리 soothe, soothe. 예, th니까 soothe라고 읽어줍니다. 이거는 증상을 완화시키다 혹은 진정시키다. 뭐 몸이 아프고 그럴 때 완화시켜주는 거 우리가 soothe라고 표현해줘요. 이거 되게 외우기 쉬워요. soothe. 우리 수두랑 발음이 비슷하죠. 홍역 말고 수두, 병. 자, 그래서 그 약이 수두의 증상을 완화시켰다. soothe, 그죠? 홍역 말고 수두의 증상을 완화시켰다. soothe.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문 볼까요? This medicine will soothe your toothache. 이 약이 너의 toothache, 치통이죠? 이빨 아픈 거, 너의 치통을 완화시켜 줄 것이다. 이렇게 soothe가 쓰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복습해 보겠습니다. 내가 만난 죄수들은 자유를 갈망했다. 우리 갈망하다. 동네 꼬마들이 연날리길 갈망하다. 자유니까 자, 우리 그래서 죄수는 prisoner입니다. 갈망하다 여기서는 yearn for 하면 되겠네요. 뭐뭐를 갈망하다니까. 그래서 the prisoners that I met yearn for freedom. 두 번째, 그 교수는 현대 음악에 대한 선입관이 있다. 선입관 아까 뭐였었어요? Prejudice. 그죠? 미리 미리 판단하는 거, prejudice. 그리고 교수는 professor. 그래서 the professor has a prejudice against modern music. 우리 have a prejudice against 그 표현입니다. 세 번째, 우리는 평화를 보존하기 위해서는 무엇이든 다 할 것이다. 아까 보존하던 단어 pre plus reserve, preserve. 그래서 we will do anything to preserve peace. 자, 마지막이요. 그 진통제가 나의 두통을 완화시켜줬다. 자, 우리 진통제는 painkiller예요. 말 고통 죽이는 거고 완화시키다 아까 우리 공부했었죠? soothe의 증상을 완화시키다. soothe. 자, 그래서 the painkiller soothed my headache. Headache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예, 오늘도 이렇게 중요한 단어 또 다음 주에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next time.